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포도입니다. 어, 저희 영광포도원에 어, 또 다른 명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Manicure Finger인데요. 어, 손가락같이 손가락 끝에 이렇게 매니큐어 칠한 것처럼 색이 온다고 해서 매니큐어 핑거입니다. 색이 하나씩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나무예요. 저 끝까지 한 나무인데 어, 거리는 한 삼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한 나무이고요. 이렇게 색이 오고 있죠. 자, 이쪽에도 이렇게 색이 오고 있습니다. 음, 알이 많이 커졌어요. 이제 좀 익으려고 많이 커졌습니다. 어, 이렇게 뒤에도 하나씩 색이 오고 있죠. 이렇게. 음, 포도 정말 맛있는 포도이고요. 품질도 좋고, 음, 맛도 좋고 그런 포도입니다. 아, 색이 많이 왔네요. 그죠? 이렇게 색깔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이 포도를 도입한 지가 제가 이십사 년 되는데, 이십오 년 되는데, 어, 정말, 어, 포기할 수 없는 포도입니다. 맛도 좋고 품질도 우수하고 정말 멋진 포도예요. 그래서 제가 이 포도를, 어, 주력 상품으로 가져가는데 참 재배가 어렵습니다. 여러가지, 어, 좀 제약 조건도 많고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지금까지 잘 버티고 이제 재배 방법을 좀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까다롭고 어려운 포도인데요. 이게 나무예요. 보세요. 나무 이렇게 있습니다. 나무 나무. 와, 멋지죠? 또 이쪽에 동생가지가 또 있어요. 이렇게. 또. 이제, 이제 이럴 때는 이제 아직 좀 색이 덜 들었는데, 어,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색이 하나씩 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 포도를 이제 일주일마다 찍어서 변화 과정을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관심 가져보시고 영광포도원의 매니큐어를 한번, 어, 구경을 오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강포도 농법으로 재배하는 영광포도원의 매니큐어 핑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이런 포도가 있다, 어, 이렇게 특이하고 맛있는 포도가 있다는 것을, 어, 영광포도원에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